프로가 되기 위해서 P1, P2, P3가 필요하다. P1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의식이다. Ship mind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P2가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도 제대로 매니지먼트, 자기를 관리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너와 나의 관계를 관리해야 되거든요. 이걸 저는 이제 경영, 자기 경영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기를 경영해야 된다. 놔두면 안 된다. 그런데 그렇게 해도 실수라든지 실패라든지 할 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그럼 다시 뭘 해야 되느냐? 극복해야 된다. 이 프로의 과정은 끊임없이 의식하면서 자기를 경영하고 그리고 극복하는 과정을 겪어가면 프로가 될 수 있다. 아마 이게 일만 그런 게 아니라 행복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먼저 의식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 의식이 우리 정신 속에서 의식이 있는 줄 알았는데 무의식도 있다. 무의식도. 이렇게 얘기한 사람이 여러분이 잘 아는 프로이트란 말이에요. 그래서 프로이트를 무의식의 발견자 이렇게 말해요. 무의식의 발견자. 자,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 정신 속에 의식이 있고 무의식이 있는데 우리가 의식해서 살아요? 무의식적으로 주로 살아요? 무의식적으로 살아요. 무의식적으로. 밥 먹을 때도 의식적으로 막 3번, 10번씩, 100번씩 세고 먹는 놈이 드물어. 여러분, 박상철 교수라고 전남대학교 명예교수, 원래 서울대 의대 교수 하다가 장수의학 분야의 우리나라 최고 권위자예요. 이분은 이제 세계적으로 장수한 사람들을 찾으러 다녀. 근데 일본에 가봤더니 장수한 사람들의 특징이 한 끼를 1000번에서 1600번 씹는다. 1600번. 그 말은 씹으면서 의식을 하는 거예요. 한 번, 두 번 세고 의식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의식 안 하고 넣고 바로 삼켜. 그리고 어떤 놈은 5분 만에 먹어버려. 5분 만에. 어? 여러분, 의식을 하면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멈추는 거예요. 의식은 멈춤이거든요. 아, 천천히 씹자. 이게 의식이에요. 저기 고은 시인의 그 멋진 시 여러분 다 알잖아요. 고은 시인이 어떤 분이고를 떠나서 내려올 때 보았네, 올라갈 때 보지 못한 그 꽃. 나 시도 외운 놈이에요. 여기 시 전체거든. 시는 여러분 긴 것보다 짧게 압축하는 게 이게 은유적으로 압축한다는 게 이게 정말. 그래서 옛날에 뭐 사건 있기 전에 이분이 노벨상 후보까지 올랐잖아요. 사건 있기 전에, 뭐 미투 이거 있기 전에. 올라갈 때 보지 못했다는 것은 뭡니까? 정신없이 올라가면서 무의식적으로 올라갔다는 얘기. 그런데 내려올 때 의식하면서 봤더니 그 아름다운 꽃이 보이더라 이런 얘기예요. 여러분이 의식을 하면요, 세상이 훨씬 아름다워요. 의식을 하면 여러분 하시는 일이 훨씬 가치 있는 일이에요. 그냥 세일즈 해야 되고 막 컨설팅 막 이렇게만 무의식적으로 살면은요, 그때그때 힘들어. 그런데 의식을 탁 하고 내가 하는 일이 바로 이런 일이다. 내가 하는 일이 사람들한테 이런 가치를 주는 일이다라고 의식을 하는 순간 여러분 덜 힘들거든요. 그리고 생산성이 올라가거든요. 이 무의식은 엄청나게 큰 광활한 우주 같은 곳이, 우주 같은 곳.
무의식 속에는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지만 엄청나게 많은 것들이 있어. 그래서 우리는 사실 무의식적으로, 그래서 우리가 소비할 때 있죠. 소비, 구매할 때 의식이 하느냐 무의식이 하느냐 봤더니 거의 대부분 무의식이 한대. 무의식이. 그래서 아주 쉽게 이렇게 표현해요. 소비 의사 결정은 뇌에서 감정적으로, 습관적으로, 무의식적으로 한다. 그래서 많은 마케팅하는 사람들이 이제 신경 마케팅이라고 해가지고 뭐 옛날처럼 고객 만족, 고객 이런 게 아니라 요즘은 고객 습관화, habituation, customer habituation. 옛날에는 customer satisfactory, 뭐 만족 이랬거든. 이제는 고객의 습관화, 습관적으로 고객이 그걸 살 수 있도록. 이게 나이키라든지 이런 브랜드 전략이란 말이에요. 브랜드 전략. 습관적으로. 자, 무의식적으로 결정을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걸어다니면서 그냥 통화해. 의식적으로 할 때가 많아요? 무의식적으로 할 때 많아요? 무의식. 이걸 쉽게 다른 말로 아주 좀 멋있게 표현해 보면 무의식에 저장된 습관이 자율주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율주행. 내가 의식을 안 해도 자율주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저는 의식도 중요하지만 무의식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개발해야 된다. 이게 잠재능력 개발이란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의식해야 된다. 좀 애매모호한데 그래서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정리를 하고 이건 지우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의식은 결정한다. 무의식은 지원한다. 의식이 결정하면 무의식은 지원한다. 의식이 나는 할 수 있어! 결정하면 무의식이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거예요. 근데 의식이 힘들어! 하면은 무의식이 힘든 이유를 들이대면서 할 수 없도록 방해한다, 이런 얘기예요. 여러분, 무의식의 바다는 엄청나거든. 각자가 이걸 가지고 있는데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는 이 무의식은 어떤 사람 표현에 의하면 우주보다도 더 광활하다. 거기에 엄청나게 잠재 자원이 들어있는데 그걸 여러분 깨우도록 하는 게 바로 결정하는 것이 의식이기 때문에 의식해야 된다. 그래서 의식화 교육, 그럼 나쁘게만 받지 말고요. 의식, 정신 차려야 된다. 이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 정신 차리러 오신 거예요. 물론 워크숍을 안 해도 여러분 정신 차리고 잘하고 계세요. 오해하지 마세요. 그러나 이 워크숍을 통해서 저한테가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 서로 보면서 정신 차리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럼 두 번째가 이제 경영인데요. 경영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경영은 시간 관계상 아주 쉽게 말씀을 드릴 텐데 여러분 빨리빨리 알았다고 하면 빨리 끝내고 못 알아들은 것처럼 쳐다보면 한 분 한 분 다 인식시키도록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경영의 프로세스를 제가 만들어 봤어요. 이건 기업 경영이든 국가 경영이든 개인 경영이든 다 똑같아요. 어떻게 해야 돼? 경영의 가장 중요한 것은 what?
목표예요. 목표. 두 번째는 이 목표를 어떻게 달성할 것인지 how. 방법이에요. 전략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는 전략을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Do. 실행해야 된다. 그리고 실행한 다음에 뭘 해야 돼요? 평가. C. 평가해야 된다. 그래서 what, how to see. 요건 기업 경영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사실은. 여러분 개인 자기 경영도 이렇게 한다. 이 what을 제가 여러분한테 지금 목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목표. 여러분 목표 있으시죠?
네.
목표는 어떤 게 목표냐면요. 오늘 제가 인기 없는 일을 안 하려고 애를 씁니다. 지금. 여러분 중에 한 사람을 탁 꼬집어가지고 당신 목표가 뭐요? 라고 말했을 때 3초 이내에 나는 무엇이 목표입니다. 이게 목표예요. 당신 목표가 뭐요? 그러니까 좀 생각 좀 해보고 뭐 돈 많이 버는 게 목표라고. 이건 목표가 아니란 얘기예요. 목표는 어떻게 해요? 3초 이내에 대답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목표는 반드시 기록돼야 된다. 기록돼야 된다. 어디엔가 기록돼 있어야 된다. 그런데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앞에서 끌어주는 pull power가 필요하고 뒤에서 밀어주는 푸시 파워가 필요하다. 이 목표는 사실 푸시거든요. 여러분 목표를 주는 것은 여러분 회사에서도 목표를 리치골드에서 목표 준다. 이건 뭐죠? 푸시요. 밀어붙이는 거예요. 근데 밀어붙이기만 하면 방향이 잘못된 방향이 잘못된 건 뭔지 나는 말할 수 있는데 말 안 합니다 지금. 아니 예를 들어서 얼마 해라 목표를 밀어붙이면은 방향이 잘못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방향을 잡아주는 것이 앞에서 끄는 거예요. 끄는 거. 이게 바로 뭐냐면 비전이에요. 비전. 여기 지금 저기가 커튼이 가려져서 보이지를 않지만은요. 목표를 저는 이렇게 쉽게 표현해요. 밖에 딱 보면은 어떤 산이 있다고 합시다. 산. 그럼 산 정상 여기서 보여요? 안 보여요? 아니 여기서 보이는 산이 있다고 하면 보이잖아요. 저 산 정상이 목표예요. 그럼 비전은 어디에 있어요? 산 너머에 있어요. 산 너머에 있어요. 저 산 정상이 비전이어가지고는 인생이 큰 발전이 없어요. 비전은 저 산 정상을 넘어서는 옛날에 서울대학교 이면우 교수라는 사람이 했던 가슴 떨리는 그 생각을 하면 가슴 떨려야 돼. 여러분 젊었을 때는 남자 여자 사이에 가슴 떨릴 수 있죠. 한 번도 안 해본 것처럼 여러분 젊었을 때 그러잖아. 나이 들어가면 가슴이 떨려 안 떨려? 안 떨려. 이제 집에 들어갈 때도 가슴이 떨린 게 아니라 무서워서 떨려. 무서워서. 그런데 여러분 오해 마세요. 비전을 가지면 나이가 60이 되고 70이 되고 80이 돼도 가슴 떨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게 청춘이에요.
가슴 떨리는 목표가 없으면 청춘 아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도 그래서 늘 가슴 떨리는 비전을 가지고 살려고 애를 써요. 가슴이 떨려야 돼. 여러분 가슴이 떨린다는 것은 뭘 의미하느냐? 의식 상태라고, 의식 상태. 자, 저기 보이는 정상은 목표고 그 정상 넘어서는 비전이에요. 그러면 그 정상 넘어서 비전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그러니까 어디 있어 비전은? 내 가슴 속에 있는 거예요. 내 가슴 속에. 내 가슴 속에 있는 비전을 볼 수 있는 방법은 저 정상을 가는 거예요. 정상에 올라가야 그 다음이 보일 거 아니겠어요? 맞죠? 이게 비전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비전과 목표만 있으면 되느냐? 매일매일 매일매일 한 스텝씩 밟아가야 되거든. 이걸 저는 플랜, 계획이라고 불러요. 계획. 매일매일의 계획이 있어야 돼. 매일매일의 계획은 제일 어려운 게 매일매일의 계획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새해 목표 세우기는 쉬워요. 그런데 <laughs> 오늘 하루 당장 나가서 한 발 걷기는 쉽지가 않아. 오늘 당장 한 발 걸어야 되는데 우리는 대부분이 내일부터예요. 내일부터. 물론 새해라고 의식을 하면은 새해 처음 여러분 걷잖아요. 여러분 운동하잖아요. 새해 운동 목표를 많이 세운다면은. 그래서 우리 새해라는 날짜 한번 생각, 1월 1일 생각해 보세요. 똑같은 날이에요. 해 뜨고 달리는 거 똑같아. 그런데 거기다가 우리가 아, 1월 1일 새해다라고 의미를 부여했어요. 그래서 의식을 한 거예요. 아, 이제 목표 세우자. 아, 이제 제대로 한번 해보자. 자, 여기 이제 계획이다. 그래서 제가 쉽게 비전은 힘은 힘인데 어떤 힘이냐? 앞에서 끌어주는 힘이다. Pull power다. 목표는 뒤에서 미는 푸시 파워다. 매일매일 하는 계획은 행동 파워이기 때문에 액션 파워다. 이렇게 쉽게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목표가 필요하다. 이걸 그냥 줄여서 그냥 목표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이 목표가 있으면 어떤 인생이 되느냐? 왜 목표 있으면 가슴 떨리는 목표가 필요하냐? 이게 뇌과학적으로 흥미로운 일인데요. 목표가 있으면은 뇌의 앞부분 전두엽, 살짝 옆에 있는 맨 앞에 있는 전전두엽에 있는 기획센터라는 게 있어요. 기획센터. 이 기획센터는 목표를 세우고 목표를 실천하는 영역을 기획센터라고 불러요. 이게 우리 뇌 속에 다 있다. 근데 목표를 세우는 순간 그 기획센터가 불이 켜져. 불이. 목표를 안 세우면 여기 불이 꺼져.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꺼져 있어. 그러니까 뇌 기능이 활성화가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목표를 세우고 실천하려고 노력하면 안 죽어요. 젊은 사람들은 전혀 의미 없는 얘기지만 나 같은 사람은 중요한 얘기거든. 사실 나 같은 사람은 오늘 죽어도 별로 남들이 놀라지 않거든.
여러분, 그런데 젊은 사람들도 명심해야 돼. 젊었을 때부터. 목표를 세우는 건 습관이거든. 이 습관을 딱 갖춰놓으면 뇌에 불이 켜진다니까. 전전두엽에 불이 켜져. 전전두엽에 불이 켜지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면요. 우리 뇌를, 제가 늘 뇌를 이렇게, 뇌 같습니까?
네.
또 뒤에는 이 대답을 안 한 거 보세요. 이게 또 설명을 하게 만들어요. 이게 만약에 뇌라면은 전전두엽은 맨 밖에 있는 거예요. 이 안에 있는 게 감정의 뇌, 그 더 안에 있는 게 본능뇌란 말이에요. 이 감정뇌와 본능뇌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뭘 담당을 하느냐. 주로 행동을 많이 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 행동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할 수 있도록 이성의 뇌, 인간의 뇌가, 즉 전두엽이 뭘 하느냐, 설득해야 되거든요. 근데 전두엽이 불이 꺼진 놈은 이 설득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물처럼 사는 거예요. 표현을 동물처럼 이라고 해서 미안합니다. 아니, 동물처럼 산단 말은 그냥 되는 대로 산다는 얘기예요. 되는 대로. 되는 대로 살면 그렇게 또 습관이 돼버리니까. 그래서 전두엽에 불이 켜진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이다. 전두엽에 불이 켜지면은 여러분 지금 말씀드린 행동을 통제하기가 쉬워져. 자제력이 있어진다. 자제력이. 절제력이 있어진다니까요. 자제력은 자기 절제력을 자제력이라고 그러잖아요. 자, 목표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무튼 목표는 있어야 된다. 그런데 목표는 어떻게 해야 된다? 기록해야 된다. 두 번째, how, 어떻게 할 것이냐. 어떻게 할 것이냐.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따라라. 따르라. 따르라. 매뉴얼을 따르라. 규정을 따르라는 얘기. 회사마다, 조직마다, 가정마다 어떤 규율이 있어. 규칙이 있어. 국가에도 규칙이 있어. 법이라는 게. 맞습니까?
네.
그걸 따르라. 일단 따라야 돼. 따라야 돼. 왜냐하면 어떤 조직이든지 따르면은 그래도 성공할 수 있도록 연구해서 만들어진 거거든. 여러분, 그 조직에서 그 사람들 망하게 규칙을 만들겠습니까?
아니죠.
그냥 아니라고 해줘야 되겠습니까? 또 이렇게 쳐다보고. 어? 조직에서 망하게 하려고 아니라 성공하게 하려고 만든 규칙이잖아요. 이게 내 마음에 들든 안 들든 일단은 따라야 돼, 따라야 돼. 두 번째가 즐겨라. 즐겨라. 세 번째가 배워라. 여러분, 방법은 이거밖에 없습니다. 따르는 거예요. 즐기는 거예요. 그리고 배우는 거예요. 21세기는 어떤 세상이 될지, AI 시대에는 어떤 세상이 될지 아무도 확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21세기의 가장 중요한 교육은 전문가들은, 그 분야의 미래학자들은 이렇게 주장합니다. 배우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다. 배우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다. 끊임없이 배워야 된다. 여러분 두고 보세요. 이제 대학에 가면 평생교육원이라든지 또는 저기 뭐죠? MBA 또는 뭐 이런 과정들이 엄청나게 앞으로 늘어날 거예요. 여러분, 대학생들이 옛날에는 그 나이가 대학생이잖아요. 그 나이가. 그런데 이제 앞으로는 여러분 50대 대학생도 많고 60대 대학생도 많고, 여러분 독일 같은 경우는 이미 이게 오래됐어요. 나이 먹은 사람들이 대학을 많이 가. 여러분 실리콘밸리에서는 대학의 무용론을 주장하면서 여러분 대학 석사 위에 뭔지 아세요? 석사 위에? 박사 위에? 박사 위에? 박사 위에 중퇴. 아니, 그런 말이 나올 정도로. 지금 우리가 받고 있는 대학 교육 자체가 배우는 방법을 배운 게 아니라 그냥 지금까지 만들어진 지식을 냅다 외운다는 얘기예요. 금방 AI한테 먹힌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 배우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다. 이렇게 쉽게 표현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자, 그럼 즐겨라. 이거 제가 자주 쓰는 용어인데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필요해서 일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 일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Like. 또 어떤 사람은 아예 그 일을 enjoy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즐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가 이길까요? 자, 여러분 세상의 모든 이치가 이렇기 때문에 한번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결혼한 여자분들한테 묻겠습니다. 남편 필요한가요?
네.
남편 좋아한가요?
네.
이 대답을 이렇게 순조롭게 하는 조직은 처음입니다. 강의가 힘들어지는 거예요, 이러면 이제. 그럼 남편과 즐겨요?
네.
이런 분은 하산하셔야 됩니다. 다 됐어. 다 된 거예요, 이제. 자, 다시 묻겠습니다. 영업 필요한가요?
네.
영업 좋아한가요? 영업 즐긴가요?
네.
오늘 강의할 필요 없다니까. 여러분, 아이들한테 물어봐. 아이들한테. 너 공부 필요하냐? 필요하다고. 좋아하냐? 아니라고 해. 그럼 아이들 입장에서 공부의 필요성을 모르는 게 중요해요? 아니면 좋아하지 않는 게 핵심이에요? 좋아하지 않는 게 핵심이에요. 그런데 어른들은 이걸 모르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필요성만 강조해. 필요성만. 왜 공부가 필요한지 필요성만 강조해. 선생님이 필요성을 강조했는데 엄마가 강조했는데 학원 가니까 또 강조해. 다 아는 걸 강조해. 그러니까 아이들은 본능적으로 그렇게 표현은 못하지만 이렇게 말해. 나도 알아! 그런데 하기 싫어! 핵심이 알아! 하기 싫어. 필요성은 알아! 그런데 dislike! 싫어. 이게 핵심이에요. 그런데 학원은 조금 더 재밌거든요, 학교보다. 그러니까 학원을 가는 거예요. 학교보다 조금 더 재밌으니까. 더 효율적이고. 여러분, 공부 못한 아이들, 오해하지 마세요. 공부를 못했다는 것은 여러 분야에서 그걸 못했다는 얘기예요. 예? 여러분, 요즘 그 트롯 보세요. 공부 못했지만은 공부 상관없이 노래 잘하는 애들 있잖아요. 아마 강남에서는 트롯 학원 보낼지 몰라, 앞으로. 이렇게 쳐다보고 너는 트롯 듣냐? 나는 안 듣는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니까, 여러분. 여러분, 뇌과학자들이 연구했는데요. 트롯이든 발라드든 그게 클래식이든 자기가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면 뇌가 활성화된다고 했어요. 그걸 가지고 나는 트롯이고 나는 발라드고 막 이걸로 싸우는 놈들, 미래 없는 놈들이에요. 클래식을 들어야 똑똑한 놈이고 묘하게 묘하게 이런 어떤 정신 상태가, 물론 젊은이와 나이 든 사람은 다르겠죠. 우리도 젊었을 때는 누구를 좋아했어요?
아니, 젊었을 때는 송대관 좋아한 거 아니잖아요. 젊었을 때는. 예? 이 변해간 거예요. 아무튼 필요성을 느끼고 있다. 공부를 잘하는 사람보다 못한 사람이 필요성을 더 느낀다. 공부를 잘한 놈은 공부에 대한 필요성을 덜 느껴. 공부를 못한 놈은 당장 이번에 성적 떨어지면 용돈이 줄어. 얻어들어. 그러니까 잘한 게 필요해, 안 필요해요? 필요해. 그런데도 안 한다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하기 싫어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모든 게 그래요. 그런데 저는 요걸 제가 옛날에 아침에 대전에서 CEO들 대상으로 하는 아침 조찬 특강이 있어요. 지금은 그 호텔이 지금 있는지 모르겠는데 호텔, 그 유성호텔이라는 곳에서. 그런데 그날 아침에 제가 이걸 처음으로 발표를 했어요. 직원들이 필요성보다 즐기게 만들어야 된다. 그리고 집에 딱 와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나는 이거 내가 처음으로 얘기했다고 너무 만족스러웠거든요. 그리고 어떤 CEO가 저한테 와서 너무 감동이라고 막 그러더라고. 난 그래서 그 말을 100% 믿었거든요. 이게 진짜인 줄 알고. 아, 그랬더니 놀랍게도 나는 의식을 못했는데 이 말이 있었더라고. 언제 있었냐? 2500년 전에 있었어. 2500년 전에. 놀라워. 그게 바로 뭐냐면 여러분, 지지자, 알지자입니다. 알지자. 아는 놈이. 불여, 아니 불자입니다. 같을 여자입니다. 갖지 못하다. 누구만큼? 라이크 좋아하는 사람. 락지자. 아, 죄송합니다. 좋아하다, 호지자. 아는 놈이 좋아하는 놈을 이기지 못한다. 2500년 전에 여러분 논어에 나온 얘기란 말이에요. 좋아하는 사람이 아는 놈을 이겨. 그런데 우리는 아는 것만 가지고 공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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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단 말이에요. 좋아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데 이 다음 글자 놀랍게도 또 호지자 불여 즐길 낙자. 락지자. 좋아하는 사람을 즐기는 자가 이긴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면서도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죠? 즐기는 자예요. 자기 하는 일을 즐기면 돼. 자기 남편과 즐기면 돼. 그런데 자꾸 다른 놈을 찾으면, 아니 예를 들어서 쉽게 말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남자든 여자든 마찬가지예요. 왜 남편과 즐겨야 되는데. 그런데 여자들한테 남자들한테 물어보면 남편과 즐기기가 어렵대. 아내와 즐기기가 어렵대. 왜 어려워? 왜 어려워 여러분? 왜? 어려운 이유가 뭐예요? 아니 남편과 즐기기 어려운 이유가 얼른 말을 해야 지루하기 때문이지. 지루해. 일요일 날 남편하고 아내가 둘이 한 집에서 24시간을 보낸다는 것 보통 일이 아닙니다.
어려워. 어떤 놈은 숨만 쉬다가 싸워. 숨만 쉬다가 싸워. 뭐 리모컨 가지고 싸우는 것은 두 번째고. 그래서 나는 이렇게 표현해. 왜 숨만 쉬어도 싸우느냐? 존재 자체가 미울 때가 있거든. 존재 자체가 미울 때는 아무 말 안 해도 미울 때가 있어. 아, 이게 살다 보면 그래요. 가장 사랑하는 남자, 가장 사랑하는 여자, 가장 사랑하는 가족끼리도 존재 자체가 미울 때 있어. 이게 인간의 감정이에요. 항상 그런 건 아니에요. 항상. 그럴 때가 있다 이런 얘기예요. 자, 지루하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는 아까 뭐 비슷한 얘기지만 어렵기 때문이에요. 남편과 아내가 둘이 24시간 같이 있기가 어렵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첫째, 지루함을 재밌게 만들어야 된다. 두 번째, 어려운 걸 쉽게 만들어야 된다. 자, 우선 지루한 걸 재밌게 만드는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마인드셋을 바꾸면 됩니다. 마인드셋. 정보를 받아들이는 방식을 바꿔야 돼. 여러분, 요즘 개그 콘서트가 다시 살아났죠? 재밌어요? 재미없죠? 저도 재미없어요. 그런데 이걸 마인드셋을 해서 바꿔서 재미있게 받아들이도록 해야 돼. 왜냐하면 그놈들은 죽어라 하거든 지금. 죽어라. 그런데 우리는 죽자고 외면해. 죽어라 하는데. 근데 놀라운 사실이 그걸 보고도 즐거워하는 사람이 있더라고. 행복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제가 늘 말하지만 옛날에 개그 콘서트를 보는 것보다 더 재밌는 게 개그 콘서트 보는 놈들을 보는 거예요. 어떤 놈은 개그 콘서트를 뉴스 보듯이 조용히 보는 놈이 있고, 어떤 놈은 막 흔들면서 말도 안 된다고 재미도 없다고 흔드는 놈이 있고, 어떤 놈은 막 박수를 치면서 똑같은 건데 어떤 사람은 재밌어하고 어떤 사람은 재미없어해. 이게 마인드예요. 이게 마인드셋이에요. 그런데 이게 마인드셋이 이게 뇌과학 얘기하면 오래되니까 그냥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냥 그렇게 지금까지 해온 거예요. 그러니까 바꾸기가 쉽게 바꾸기 어려워요. 그런데 이걸 바꾸지 않으면 나는 끝내 재밌는 게 없어요. 경이로움이라는 책이 나왔어요. 여러분, 나무 하나를 보고도 그냥 보지 말래요. 경이롭다. 그러면 감탄이 나와. 와, 이 나무 하나. 풀 한 포기를 보고도 와. 남편을 쳐다보고도 경이롭게 쳐다봐야 돼. <laughs> 와, 이 나이에까지 살아있구나 지금. 그래도 얼마나 고생했냐. 어? 다른 놈보다는 낫겠지. 내가 뭐 저기 저 해본 사람, 혹시 재혼한 사람 오해하지 마세요. 재혼한 사람들은 늘 말합니다. 구관이 명관이라고. 진짜 그래, 진짜. 그런 사람이 많아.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모든 것을 경이롭게 생각을 해야 돼. 모든 것을. 그래야 여러분 건강하다니까요. 행복하다니까요. 그러니까 개그 콘서트 새로 하고 있는 것도 보고 경이롭게 생각하면 재밌을 수 있고, 더 놀라운 사실은 재미가 없어도 하하하 웃다 보면 내 뇌는 예측기계라고 그랬잖아요. 재밌는 모양이다 하고 재밌어져. 이걸 데니스 웨이틀리라는 미국의 심리학자가 이렇게 말해요. 척.
척하면 그렇게 된다. 척하면 그렇게 된다. 재밌는 척하면 재밌어진다. 남편이 손을 잡아도 전기 온 척하면 전기 진짜 온다. 끝까지 손을 잡는데 누구래 몇 년 살았는데 전기 오냐고 뿌리치는 여자는 미래가 없다. 그래서 다른 남자 손을 잡아왔는데 그것도 한순간이더라. 자, 어떻게 하자? 척하자. 즐거운 척, 재미있는 척, 전기 온 척. 여러분 척해야 됩니다. 자, 즐기는 것은 쉽지 않지만은 지금 이 두 가지 때문에 재밌는 것은 이건 마인드셋. 그러니까 태도의 문제다. 요걸 주관적으로 바꾸지 않으면 방법이 없다. 바꾸면 방법이 있다. 그 다음에 어려운 것을 쉽게 만드는 게 뭐냐? 제가 어려운 것을 쉽게 만드는 방법, 괴테를 소개하겠습니다. 괴테. 괴테 말이니까 감동해야 되겠습니까? 조용히 쳐다봐야 되겠습니까? 제 말이 아닙니다. 괴테 말입니다. 괴테. 대단한 말이에요. 대단한 말. 자, 괴테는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쉬워지기 전에는 어려웠다. 이걸 논리적으로 생각하면 우리는 열받아요. 나도 안다. 나도 알아. 씨. 괴테가 아니라 나도 알아. 괴테 말 안 들어도. 그런데 여러분 그 말을 한 사람은 괴테예요. 그 말을 역사에 남긴 사람은 괴테란 말이에요. 쉬워지기 전엔 어려웠다. 자, 쉬워지기 전엔 어려웠다. 지금 영어를 쉽게 하는 사람 그전에는 어려웠어. 지금 영업을 잘하는 사람 그전에는 어려웠어. 맞습니까? 맞습니까? 그 전에 어려웠어. 그럼 여러분 그 어려운 상태에서 머물면 절대로 쉬워질 수 없어. 그래서 대부분이 영어하다가 포기한 이유가 어려우니까 포기해. 쉬워진 그 놀라운 환희를 맛보지 못하고. 인정하십니까? 예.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은 쉬워지기 전엔 어려웠다는 얘기는 어려운 상태에 머물지 말고 쉽게 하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걸 뭐라 하느냐? 여기 말한 대로 배우는 것. 배우는 거예요. 배워라. 배움을 우리는 어떻게 부르느냐? 배움을 흔히 어떻게 불러요? 학 뭐라고 그래요? 학습. 학습이라고 그러잖아요. 자, 학습. 학은요, 배울 학자입니다. 이게 배울 학자. 배운다. 습은요, 익힌다. 배우고 익힌다를 학습이라고 합니다. 배우고 익히면은 쉬워집니다. 그런데 이게 논어 첫 장에 나와 있어. 배우고 익히면 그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학이 시습지 불역여로와. 제가 뭐 젊으신 분들 앞에서 너무 옛날 얘기를 해서 미안하죠. 제가 나이가 들어서 그래요. 양해를 좀 해주시길 바라고. 꼰대 발언을 했는데 여러분 2500년 전에 이건 꼰대 발언이면서 동시에 고전이에요. 고전. 고전은 뭐냐? 5000년이 지나도 살아남아 있는 것. 5000년이 지나도 맞는 말. 우린 이걸 고전이라고 불러요. 아주 쉽게 말해서. 고전은 더 중요한 것은 고전은 누구든지 집에 가지고 있는데 안 읽는 책. 고전은 안 읽어.
그래서 고전 읽지 않고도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면 되지 않겠어요? 자, 논어의 학이 시습지 불효결호하다. 그러니까 배우고 익히면 즐거워진다. 자, 여기서 이걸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 관계상. 그래서 어떻게 해라? 방법은 뭐다? 예, 방법은 따르는 것, 즐기는 것, 배우는 것이다.